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재외동포위원장 김석기 국회의원입니다. 존경하는 미주 한인 여러분, 그리고 자리를 빛내주신 모든 내빈 여러분, 미주 한인회 총연합회 제29대 총회장 이취임식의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먼저 그동안 미주 한인 사회의 발전을 위해 솔선수범하시다가 오늘 명예롭게 이임하시는 박기훈이 회장님의 노고에 깊은 격려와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또한 오늘 회원들의 축복과 기대 속에 연합회의 새로운 도약을 위한 중책을 맡게 되신 정명훈 신임 미주 한인회 총연합회 총회장님께도 진심 어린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 한인의 번영을 위해 열과 성을 다하고 계시는 미주 한인회 총연합회의 모든 회원 여러분께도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미주 한인회 총연합회는 미국 내 지역별 한인들의 연대를 도모하고 고국인 한국과의 관계를 돈독히 하는 활동을 통해서 한인들이 미국 주류사회에 녹아들 수 있도록 돕는 재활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수많은 어려움과 역경 속에서도 한인사회의 길을 개척해서 대한민국의 국익의 보탬이 되고자 하는 연합회의 노력은 한인사회가 진정한 대통합을 이루는데 큰 기여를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런 동포 여러분들을 늘 존경하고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떤 경우에도 동포 여러분들은 모두 하나로 단합해야 합니다. 그래야만이 미국 사회에서 우리 동포들이 힘을 얻을 수 있고 모두가 존중받을 수가 있습니다. 저를 비롯한 우리 국민의힘과 윤석열 정부도 세계 각국에서 활발히 활동하고 계신 재외동포들을 지원하기 위해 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리고 재외동포 정책 총괄 컨트롤 타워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되는 재외동포청 설립을 적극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아무쪼록 우리 미주 한인회 총연합회가 새로 취임하시는 정명훈 회장님을 필두로 더욱 활발한 활동을 펼쳐 한인의 결속을 이끄는 선도적인 역할을 해주시길 바라며 함께하신 모든 분들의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